네, 형님들 안녕하세요. 무과장입니다. 지금 투기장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형님들도 열심히 이제 투기장 참여를 하셔가지고 이제 증표, 이 영광의 주화를 모아서 지금 열심히 또 이벤트 참여하고 계실 것 같은데, 일단 투기장 할 때 이제 투기장 핵심은 징을 또 찍는 거거든요. 만약에 파티장일 때 징을 찍고 파티원일 때는 이제 파티장이 징 찍는 거를 이제 눌러서 같이 일 점 사를 하는 게 투기장에서 이제 승리하는 이제 핵심 포인트인데, 이 징 찍는 거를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 징을 단축키 지정을 해놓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아무것도 없는 화면에서 일단 단축키 지정이 어려우니까 뭐 저처럼 일단 파티를 생성을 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파티장이 되기 때문에 이 징 표시가 또 활성화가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일단 여기를 뭐 마우스 우클릭으로 하셔도 되고 뭐 편하신 키로 일단 단축키를 지정해 놓으시는 게 참 편리하거든요. 네, 일단 저는 지금 마우스 우클릭으로 설정해 놨습니다. 네, 우클릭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, 클릭이 되고요. 일단 투기장 진행할 때 상대편에 원거리가 있으면은 원거리를 먼저 이제 일 점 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 아니면은 뭐 법사라든지 일단 근거리를 제외한, 어, 다른 클래스들을 먼저 잡아주는 게 좀 유리한 편이고요. 일단 저도, 어, 투기장 한번 진행하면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네, 매칭이 시작이 됐고요. 네, 제가 파장이거든요. 파장인데, 어, 상대편에 법사가 있네요. 오크킬러. 아이디를 이제 외워주시는 게 좋고, 일단 법사부터 징 찍을게요. 어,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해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는 이제 파티 대신에 선택 대상으로 해놓는 게 일단 보기는 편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. 그리고 들어갈 때 일단 카미 하나는 감으면서 들어가는 게 좋고요. 오, 오크킬러. 오크킬러 잠깐만요. 징 찍었고요. 그리고 징 찍었고요. 이러면은 징만 찍어주면 돼요, 파티장은. 그리고 턴 갈기고, 그리고 징, 턴 갈기고, 네, 그 다음에 징. 일 피가 이렇게 징을 잘 찍어주면은 이렇게 점사하면 돼서, 네, 좀 게임 플레이가 좀 더 쉬워지거든요. 일 피 하시는 분들은, 이제 파티장 분들은, 네, 이렇게 징만 잘 찍어주면은 일 인분 하는 거고요. 한 판 더 해볼게요.
어, 이번에는 제가 파장이 아니고 어, 상대편에 사피, 어, 태양 가득히 총사가 한 명 있는데 이 총사를 이제 점사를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, 어, 총사부터 징좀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어, 좀 초반에 좋습니다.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좀 해줘야 돼요, 대화를. 네, 우리 편, 어, 뮨 받았고요. 총사부터 총사부터 조지면 되는데 징을 왜 안 찍냐? 어, 근데 징을 안 찍어줘. 그렇지. 그렇지. 참로와. 이리와. 스턴. 아, 이번 판은 이 파티장이 징을 안 찍었거든요? 아, 근데 캐리했네. 방금 전처럼 파장이 이렇게 징을 안 찍어주면은 조금 힘들거든요? 같은 편 잘 잡혀야 되는 좀 운이 필요합니다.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어, 네, 이번에는 제가 이 피고 상대방의 요정이 두 명, <laughs> 야, 요정 두 명에 법사 한 명인데, 와, 이번 판은 쉽지 않은데? 일단 그래도 한번 해보죠. 징 좀. 네, 징 찍어달라고 미리 얘기하고요. 음, 카미 한번 감으면서 들어가고, 징을 빨리 아무나 찍어야 되는데, 징 아무나 좀 찍어라. 이 피 어딨냐, 우리 편. 징 찍혔죠? 점사, 점사, 스턴 갈기면서. 그렇지. 또 징. 징을 안 찍어줘가지고 그냥 아무나 때릴게요.
아, 민중, 민중, 민중. 원거리, 원거리. 원거리 점사. 빛나스케, 빛나스케. 그렇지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됩니다. 일단 징이 이만큼 중요한데 파티원들은 이제 징 잘 보시고, 그리고 또 파장은 징 잘 찍고, 한 마리 잡으면은 또 다음 징 이동하고, 네, 그런 식으로 좀 플레이하면은 좀 더, 네, 승리할 확률이 좀 올라갑니다. 근데 이 투기장 같은 것도 파티원을 잘 만나야 되는데 운빨이 좀 심한 경우도 있는데, 파티장이 되면은 이 징 찍는 거를 좀 잘 해주시면 좋고, 또 파티원일 경우에는 이 파장이 징 찍는 거를 잘 보시고 계속 징을 잘 봐주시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, 투기장에서는. 그리고 투기장 하시다 보면은 이 영광의 주화가 이제 차고차고 모이실 텐데, 이 영광의 주화로는 일단 뭐 대부분 형님들이 이 아레나 벨트 이거를 구매하시고 이제 강화 주문서로 계속 강화를 하실 텐데, 어 이게 무소과금 형님들은 이 아레나 벨트에 붙어있는 이제 경액 옵션 있잖아요. 물방도 있고 경액도 있는데, 여기 이제 붙어있는 경액보다 다른 걸 좀 우선순위로 구매하는 것도 괜찮아 보여서 그거를 한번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거든요. 네, 여기 시즌 던전에 들어보면은 우측에 시즌 상점 있잖아요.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투기장 클릭하시면은 일단 첫 번째 페이지는 이제 장비 탭인데 이렇게 벨트랑 아레나 강화 주문서가 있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카드, 뭐 여기는 신비팩이라 뭐 상급팩이 있고요. 그리고 일반, 여기서 이제 기사단 무기, 기사단 방어구, 그리고 영웅 스킬부 상자, 뭐 축복의 성수, 수호석, 상급가루, 뭐 이렇게 좀 구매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 천 개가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하시다 보면은 이 천 개도 불가능한 숫자가 아니거든요. 네, 영웅 스킬부 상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영웅 스킬 상자 하나씩 이제 구매가 가능한데, 여기 있는 것들은 혈매 상점에서 이제 판매하는 영웅 스킬 중에 하나거든요. 뭐 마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슈퍼소닉, 내신 같은 경우는 이제 썬더 프로텍션, 네, 이런 식으로 영웅 스킬도 파는데, 여기 지급 상품 상세 정보를 가시면은 각 스킬 북은 창고 이동 및 다시 뽑기가 불가하지만 이 영웅 스킬 북 상자 있잖아요. 상자를 까기 전에는 여기 보시면 창고 이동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뭐 이제 구십 리세를 하시는 형님들은 이 슈퍼소닉을 또 배울 수가 있으니까 이 영웅 스킬 북 상자를 이제 천 개로 구매하신 다음에 부캐릭에 주시는 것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본캐에 이제 영웅 스킬 빠진 것 중에 만약에 없는 영웅 스킬이 여기에 있다, 그럴 경우에도 어 이렇게 영웅 스킬 북 구매하시는 것도 참 괜찮은 것 같고요.
그리고 이제 기사단 무기나 기사단 방어구는 이제 컬렉션 하시면 좋고, 뭐 만약에 본장비로 끼실 형님들은 뭐 그렇게 구매하시는 것도 참 괜찮죠. 그리고 또 왼쪽에 넘기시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악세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. 귀걸이, 반지, 티셔츠, 이 수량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편이 아니라서 투기장 하시다 보면은 또 충분히 사실 수가 있거든요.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정이 오짜리가 하나라서 오축을 좀 도전하려고 하는데, 네, 하나당 열 개라서 이제 스무 개까지 구매 가능한데 스무 개 다 사봤자 이백 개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백사십사 개 있는데 오십육 개만 모으면은 네, 수정 스무 개 구매가 가능해서 이걸로 한번 오를 노려볼 거고, 카탈리스트도 열 개로 최대 스무 개까지 제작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뭐 오카탈이 아직 아니신 형님들은 요거 구매하셔가지고 뭐 당연히 뭐 스무 개로는 힘들 수도 있는데 카탈 구매가 가능하니까 여기서 한번 고인챈트 노려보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뭐 두 개로 명코 오백 개, 코인류 오백 개씩도 또 구매 가능하거든요. 요런 것도 있으니까 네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주화 같은 경우도 창고 이동이 가능한데 여기 이제 돋보기를 눌러서 보시면은 대부분 다 창고 보관이 가능하거든요. 카탈리스트도 여기 보시면은 창고 보관 가능하고, 그래서 뭐 부캐릭에 악세 채우는 용도로도 사용하는 것도 꽤 괜찮아 보여요. 여기 보시면은 다 창고 보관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이 부분도 네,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이 고급 상점 같은 경우는 이제 랭킹에 들어야지만 노란색, 어, 주화를 얻을 수가 있어서 상위 랭커분들만 네, 구매가 가능한 점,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. 일단 무소광의 형님들은 이제 벨트를 구매하셔서 인챈트 하시는 것도 좋지만 일반 상점에 있는 네, 이런 아이템들, 네, 이런 악세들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으니까 이거 한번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리니지는 무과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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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니지는 무과장.